해봐.
<laughs> 아, 가만 놔뒀으면 폭으로 잡았는데.
정면 정면 떠있는.
폭.
오!
딱 들어와. 어, 정면, 정면, 정면.
짤인데?
쇼사운드. 쇼필.
오케이.
됐어.
컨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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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디.
다운.
뭐야? 뭐래도야.
남친 아냐?
에바야.
다램지 딸 남친.
격자.
대딸?
쇼다.
아니.
와, 영원 너무 못하는데?
이게 안 죽어.
저 죽었다.
아, 근데 다 필 됐다.
벌레 못하면 벌레. 어, 뭐야, 멋있는 거 하네.
개꿀. 좀 가, 좀 간지야.
아, 일부러 멋있는 거 하네.
형, 쇼 사운드다. 머리 왔다. 뒤조심.
뭐야. 아, 정 만났을 때 뒤돌고 쏘면 인정.
쓰리깡이었어.
정만, 정 만났을 때 뒤돌고 쏘면 인정.
와, 포지바. 포지바.
아, 저거 미친 새끼 아니야, 씨발.
안 가요?
어, 나이스.
오.
풀발 있다, 풀발.
오른쪽, 오른쪽.
가자.
오른쪽. 오!
묶었지, 묶었지, 묶었지.
아.
야, 오른쪽, 오른쪽.
와.
야, 살려줘!
죽어. 바이? 어, 뭐야? 아!
패스 하나 다운.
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
이거 먹어, 이거.
아. 아.
야, 앞에 마크 있다. 북코치 앞에 마크 있다.
야, 마스터 이거 뭐야?
<laughs>
필, 다 필, 다 필. 기억자 필에 대각필, 진짜.
지랄이죠?
아, 진짜로. 아니면 묶어치 내가 팔게.
진짜 뭔데?
진짜 필, 진짜 필, 진짜 필, 진짜 필. 안 죽냐?
진짜 미쳤, 미쳤네, 진짜.
아, 진짜 필이야. 아, 꼬치 뭐해, 너 하는 게 없냐?
얘네 오지를 않네?
아, 꼬치. 아, 필이잖아, 봐봐. 한 대 맞으니까 죽잖아. 얘도 필이었어, 얘도.
얘 어디냐?
격자.
돌았네?
필이야, 필. 나이스, 말했지, 한 대 맞추니까 죽잖아.
진짜 개 패고 싶.
잘한 게 없어서 안 나와, 지금.
자, 우와, 뭐야, 너 뭐야?
바로 앞.
뭐야?
아, 진짜 여기.
이 새끼 뭐야?
야, 머리 하나 왔다.
몰라?
와, 뭐야?
미션.